자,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온 거야. 자, 봅시다. 잘 보세요. 뭐 어렵다는 그냥 제가 바로, 바로 풀게요. 자, 얘들아, 지금 여기서 이렇게 쓰여져 있어. 자, large fx를 뭐 하면? 미분하면 누가 된대? 소문자 fx가 된대. 그럼 large fx를 소문자 fx가 뭐다? 부정적분이다 라고 바라볼 수 있는 거잖아. 그죠? 맞아요? 자, 그런데 내가 얘를 알고 싶다더라 라는 뜻인 거야. 오케이? 자, 그럼 얘들아 봐봐. 얘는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하는 항등식이거든. 무슨 식이라고? 항등식이야. 그럼 얘들아, 항등식은 뭐가 가능하다? 양변을 내 마음대로 조정하는 게 가능하다. 오케이? 자, 그러므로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요 항등식이 있는데 얘를 양변 미분을 하거나 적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셨죠? 자, 얘 양변 적분 미분 싹 다 가능한 거야. 근데 large fx가 있으니 양변을 미분을 해보겠다라는 뜻인 거예요. 이 주어진 식을 양변 미분해 봤더니 자, large fx 미분해서 소문자 fx가 되는 거고. 오케이? 자, 요 x 곱하기 fx는 x와 fx가 곱해져 있으니 당연히 곱미분을 해야 될 거야. 곱미분 해보시면 fx 더하기 x 곱하기 f prime x가 되는 거고요. 위에 오른쪽에 있는 두 개의 항은 미분을 하셔서 18x 제곱까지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렇게 썼더니 어머, 자연스럽게 누가 사라지니? 누가 사라져? Fx가 사라지게 되겠죠. 따라서 x 곱하기 f prime x는 24x의 세제곱 마이너스 18의 x의 제곱이 된다라고 말하시면 되는데 f prime x랑 x가 곱해져 있는 거잖아? 그러면 f prime x를 우리가 24x의 제곱 마이너스 18의 x 이런 식으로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이해 되시죠? 그럼 얘를 뭐 하면 되겠어요, 얘들아? 얘를 부정적분 구하면 fx가 깔끔하게 나오게 되겠지. 그럼 fx를 구해봤더니 8x의 세제곱 마이너스 9x의 제곱 쓰시면 되고 뒤에 적분상수 뭐가 붙겠어? C가 붙을 거야. 근데 이 c 구하는 거 어려워, 쉬워? 쉬워요. 왜? 누가 주어져 있어? F1이 0이다 라는 그러니까 조건이 있는 거잖아. 아, 그러면 얘는 왜 주어졌겠어? 얘는 뭐 구하라고? 그치, 적분 상수 구하라고 주어진 조건인 거야. 아셨죠? 자, 그러면 빨리 1을 대입했더니 뭐가 나와야 돼? 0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 그치? 그럼 1 대입해봤어. 그럼 앞에 두 개 계산하면 마이너스 1이 나오게 되는 건데 C와 더해서 0이 나와야 되므로 누가 여기는 C가 뭐가 될 수밖에 없다? 1이 될 수밖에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러므로 답을 뭐라고 쓰면 되니 얘들아? 8x 세제곱에 마이너스 9x 제곱에 1을 더했구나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어렵지 않죠? 오케이? 이게 답니다. 자, 하나 더 해봅시다. 자, 하나 더 해볼 건데, 자, 이번에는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뭐 해볼 거냐면, 은송아, 너 지원이랑 친해?
네. 정지원이요?
어.
네.
지원이가 선물 사온대?
네.
뭐 사온대? 아, 내 거, 네 거 말고. <laughs> 내 거.
선생님이니까요?
어. 안 사온대?
아니, 모르겠는, 아니, 많이 샀는데 망고랑
어. 아우, 그놈의 망고 지긋지긋하면 동남아 가면은 제일 만만한 게 망고지. 그 말린 거. 아우, 달기는 더럽게 달아가지고 당뇨병 걸릴 것 같아, 그거 한번 먹으면.
그래도 사주는 게 어딥니까, 선생님?
그건 그래요. 자, 이게 f prime x인데 2차래. 오케이? 자, 근데 얘들아, 그럼 딱 보면 어? 도함수가 2차인 거잖아. 원함수 fx가 몇 차함수겠어?
3차.
그렇지, 3차함수겠죠? 그리고 이 도함수에 뭐가 딱 보입니까? 부호가 보이죠? 맞아요. 자, 그러면서 또 fx에 대한 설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는 거야. 자, fx가 얘는 극대값이 8이고 극소값이 4래요. 그래서 뭘 구하라고 하냐? 야, fx의 식을 구해줘 라는 게 문제인 거야. 뭐 쉽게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자, 한번 해봅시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웬만하면 무슨 방법으로 풀겠다? 그래프로 풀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도함수에 딱 보자마자 뭐가 예쁘게 주어져 있다? 부호가 주어져 있다. 처음엔 부호가 뭐였다가? 마이너스였다가, 그 다음 부호가 뭐였다가? 플러스였다가. 부호가 뭐로 변신해요? 마이너스로 변신을 하겠죠. 그럼 x equal 0에서 극 소가 되는 거 2에서 극 배가 됩니다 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맞아요? 이해되시죠? 자, 그럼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그러면 자, x가 뭐일 때? 0일 때 극소야. X가 2일 때 극대야. 그럼 그래프를 그려. 그래프를 그리라고. 이거 보고서 f prime x는 이라고 식을 쓸 생각하지 말고 뭐라라고? 그래프를 그리라고. 먼저 그래프가 튀어나와야 하는 거라고. 그럼 그래프를 그리면 최고차항계수가 분명히 이거 무슨 수겠어? 음수겠지. 왜? 이것도 최고차항계수가 뭐야? 음수니까. 왜냐면 위로 볼록인 거잖아요. 그럼 넌 그래프 3차함수 원함수는 그래프 오른쪽 끝이 밑으로 내려가겠다 라고 충분히 생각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렇게 먼저 그래프를 그리세요. 맞아요? 그러면 이 그래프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자명한 사실들이 있지 않니? 이렇게 선 그으면 반드시 몇 대 몇? 2대 1이라는 사실을 알겠죠. 자, 그런데 0이라는 극, F0이라는 극소값이 얼마야? 4죠? F2라는 극대값이 얼마다? 8이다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죠. 맞아요? 그럼 여기서 이렇게 푸는 거야. 잘 들어. 잘 들어.
내가 얘를 기준 이렇게 선을 그어봤단다? 그랬더니 요 간격이 뭐고요?
음,
2고요. 요 간격이 얼마입니까?
1,
1이 되겠죠. 맞아요? 이해돼요 안 돼요? 되죠? 자, 그럼 잘 봐. 우리 이거 알아 얘들아. 얘들아, 요 간격이 지금 현재 얼마니? 8과 4의 차이인 거니까 4인 거잖아요. 맞아요? 자, 그럼 거리곱을 통해서 2 몇 번 곱하시고 2번, 1 몇 번 곱하시고 한 번 곱하시고 최고차항계수 곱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치? 근데 여기서는 거리곱이니 최고차항계수에 절대값을 붙여서 절대값 a라고 해봅시다. 그래서 2를 두 번 곱하시고 1을 한 번 곱했는데 2의 제곱 곱하기 1이 4이므로 절대값 a가 뭐일 수밖에 없어? 1일 수밖에 없는 건데 최고차항계수가 양수라고 해서 음수라고 해서 음수라고 했기 때문에 a가 뭐겠어요? 마이너스 1이다 라고 하시면 되고요. Fx의 식을 구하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얘가 y는 뭐예요? 4인 거죠. 맞아요? y는 4와 y는 fx가 x가 0일 때 x가 여기가 뭐야? 3이 되는 거지. 2에서 한 칸 오른쪽으로 갔기 때문에 3에서 뭐 한 거야? 뚫어버리는 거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fx를 마이너스의 x제곱에 x 빼기 3에 플러스 4다 라고 하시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납득이 돼요? 그러면 어떤 날은 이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쌤, 저는요 위로 보고 싶어요. 위로. 위면 이렇게 하면 되는 거잖아. 어차피 또 간격이 얼마야? 2지. 어차피 또 간격이 얼마야? 1이야. 이해돼? 그러니까 거리 곱해도 이 최고차항계수는 당연히 구할 수 있는 거야. 똑같은 원리로. 이해돼? 근데 여기는 x가 뭐겠니 얘들아? 마이너스 1인 거잖아요. 마이너스에서 뚫! 2에서 스 하는 거잖아. 그치? 그러면 내가 이렇게 구했는데 너를 기준으로 본다고 치면 이게 y는 뭐겠어? 8인 거잖아. 뚫 스인 거지. 마이너스 x 플러스 1 x 빼기 2의 제곱에 8을 더한다. 이렇게 답을 구하셔도 상관이 없겠네요. 아셨죠? 어차피 전개하면 동일한 식 말하는 겁니다. 아셨죠? 답을 이렇게 쓰든 이렇게 쓰든 아무거나 상관이 없는 거예요. 전개해서 쓴 것도 당연히 답이 되는 겁니다. 아셨죠? 자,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볼 예가 있는데, 자, 마지막으로 볼 예는 이겁니다. 또 왜 아침에 덥지? 지금 18도로 해놨는데, 좀 에어컨이 참 쉽지 않네요. 자, 봅시다. 잘 보세요. 잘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볼 예. 자, 잠깐만 얘들아, 지금 아니다. 8개 깜빡했다. 고마워.
쌤은 안 드시나요?
네? 아, 저는 이따가 나중에 따로 사가야 돼요.
아,
전 끝날 때 이렇게 싹 해가지고 저는 가져가야 돼요. 저는 노예이기 때문에. <laughs>
유튜브 올라가는데 괜찮나요, 쌤?
네? 아니, 채널 개설한 것도 모릅니다.
아,
<laughs> 예.
다행이네요.
어제 내가 이게 수업하다가 시윤이한테, 시윤아, 너 그러면 그 걔가 첫사랑이니? 라고 <laughs> 내가 물어봤거든. 근데 바로 시윤이가 반격을 하는 거야. 그럼 쌤도 첫사랑이랑 결혼했어요? 라고 물어봐. 전 첫사랑이랑 결혼했어요?
너무 차이잖아.
원래 대한민국 땅에서는 첫사랑이랑 결혼하는 게 국룰 아니야?
그쵸.
그치? 괜찮아, 그래 안 그래?
아, 뭉쳐야 안 됩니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아니.
누굴 만나든 처음 첫사랑 결혼.
아, 그치. 언제나. <laughs> 그만합시다. 혹시 볼 수 있으니. 은성아, 너 첫사랑 언제야?
네.
너 첫사랑 언제냐고.
저요?
응. 자, 이렇게 있어. 아, 이거 오랜만에 보지 않습니까?
F
얘 왜 얼굴 시뻘개졌지?
에? 아닌데요.
O O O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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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는 왜 아는 거야?
지훈아, 너 어떻게 되고 있어?
예?
어떻게 되고 있냐고?
아, 이제 자습실 끝나가지고.
이 못 보잖아요. 네, 그 누나 못 보잖아요.
아,
예?
시간이 끝났네.
주연아, 괜찮아. 어떻게든 2년이면 다시 만나게 돼 있어.
그쌤 방학 때만 보는 거 아니야?
어.
아,
방학 때만이 아니라 다음 방학에 나눌 수도 있지.
과외달라고 해.
예?
과외달라고 해.
아,
어, 야, 그래, 괜찮다.
아니요, 저 나사수학 갈 거예요.
어?
와!
어디 간다고? 어디 간다고?
나사수학? 그 뭐야?
그게 뭐야?
야, 주연아,
주연아, 그냥 그만해 이제.
나사수학이 어딘데?
몰라, 미친놈인가 봐.
그 재현쌤 안 돼.
아, 잘 가라.
나이스. 주연이 이제 안 보여.
잘 가, 주연아. 나는 즐거웠어, 너와 함께해서.
자, 이거 됐죠? 잘 봐. 이런 걸 뭐라 불렀지? 이런 걸 뭐라 불렀지?
F0 구하는
아, 이런 걸 좀 무식하게 뭐라 불렀지? 함.
함수
그 다음
의 항등식?
함수 방정식.
항등식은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항등식도 맞긴 맞죠. 모든 실수 x와 y에 대해서 성립한다고 쓰여져 있으니까. 근데 이런 거 나오면 내가 뭐 하자고 했어?
F0 구함.
도함수 정의 쓰자고 했죠?
네?
아, 물론 F0 구하는 것도 틀린 건 아닌데 그건 메인이 아니지 않을까?
죄송합니다.
답답하네. 자, 이렇게 있죠. 자, 그럼 잘 보세요. 자, 뭘 구하자? 천천 F prime X를 구하자. 자, 그럼 무슨 쓸데없는 곁다리는 참 잘 기억을 잘하는데 메인을 기억을 못하네. 음식점 가서 사이드 메뉴만 존나게 시킬 스타일이네. 자, 이렇게 있고, 자, 그럼 여기에다가 도함수 정의대로 이렇게 쓰시면 돼요. 그죠? 맞아요? 오케이? 자, 그럼 잘 보세요. 저희가 x, y가 뭐야? H지. Y가 h지, y가 h로 변신할 거야. 맞아? 이해돼? Y 대신 h만 쓰면 되는 거잖아? 자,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갈 적에 h분의 fx 플러스 fh 빼기 xh로 바꿔 쓰면 되겠죠? 맞습니까? 이해돼요? 이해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봐봐. 이거 그대로 너로 그대로 바꿔준 거라고. 그 다음 누굴 빼야 되는 거야?
FX.
Fx를 빼야만 하는 거야. 자, 그랬더니 무슨 일이 벌어지니? Fx가 어떻게 돼?
사라져.
사라지죠. 이해돼요? 자, 그러면 limit h가 0으로 가는데 그럼 네가 이렇게 이렇게 뭐 할 거야? 찢어질 거야. 맞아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마이너스 x 플러스 h분의 fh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맞아요? 그랬더니 얘들아, 얘 때문에 누가 필요한 거야? 얘 때문에 누가 필요한 거야? 이것 때문에 F0이 필요한 거야. 그래서 빵빵빵빵빵빵 대입한다 이런 뜻인 거지. 그러면 F0이 빵빵빵 대입했더니 F0이 뭐예요? 0인 거죠. F0이 0이기 때문에 누구를 우리가 이제 얘를 뭐라고 부를 수 있는 거야? 여기 h분의 f0 플러스 h 빼기 f0에서 그게 생략이 돼 있어가지고 얘를 f prime 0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이거 함수 방정식 나와서 도함수 정의 써가지고 이거 쓰는 게 앞에도 나오고 뒤에도 나오는 거예요. 절대 까먹으시면 안 됩니다. 아셨죠? 오케이? 나중에 이런 식으로 식 나오면 무조건 도함수 정의 쓴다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야. 알았어? 이해됨? 자, 그러면 잘 봐. 너가 마이너스 x에 f prime 0이란 무슨 값이 있겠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맞아요? 이해돼요? 자, 그러면 f prime x가 몇 차야? 1차인 거지. 그럼 fx가 몇 차일까? Fx가 몇 차야?
2차.
2차겠죠. 그러면 자, f prime 1이 3이라고 주어져 있으니까 f prime 1은 마이너스 1 플러스 f prime 0이 되는 거고 얘가 뭐라고? 3인 거야. F prime 0이 뭐겠어? 4겠죠. 맞아요. 이해돼요? 아, 그래서 얘를 4라고 쓰면 f prime x가 마이너스 x 플러스 4가 되고요. 그럼 우리는 뭘 구할 수 있다? Fx를 구할 수 있다. 마이너스 2분의 x의 제곱 플러스 4x 쓰고 원래 적분상수 쓸 건데 그 c가 뭐일 수밖에 없어? 0일 수밖에 없겠지. 왜?
여기 C가 있는데 이 C가 안 써도 돼.
F
바로 0이라고 생각하라고. 왜?
F0이 0이니까.
그래, F0이 0이니까. 이해됨? 이해됐죠? 그럼 얘가 0이므로 fx는 다 구했네요. 마이너스 2분의 x제곱에 4x를 더한 거니 f1은 마이너스 2면 마이너스 2 마이너스 8이어서 뭐가 된다? 마이너스 10이다 라고 하시면 됩니다. 아셨죠? 이해되셨죠? 이게 부정적분인 거예요. 하실 수 있겠죠? 이 정도만 해도 부정적분은 다 한 거야. 이게 다야. 더 막 무슨 뭐 추가적인 내용 아무것도 없어. 오케이? 다 설명했어. 특이 주제까지 아셨죠? 납득이 되죠? 네. 자, 그래서.